커피 두 잔 딱 참으시면 기본 티셔츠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티셔츠 하나를 입더라도 우린 좀 달라야지. 고급스럽고 예쁜, 그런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 윤 기본 티셔츠 말아왔습니다. 백화점 가시거나 다른 디자이너 브랜드 가셔도 이 가격에는 못 구하는 원단과 그리고 디자인입니다. 저희 봉제 하나하나 엄청 신경 쓰는 브랜드인 거 아시죠? 투자 금액 대비 엄청난 만족감을 드릴 거라고 확신합니다. 백화점 가서 진짜 예쁘고 좋은 질 좋은 티셔츠 발견했을 때 만져봤는데 너무 촉촉하고 톡톡해. 원단이 톡톡한데 시원한 거야. 이거 좀 갖고 싶다. 목도 봉제선도 너무 잘 들어가 있고 괜찮아 보이는데 살까? 했는데 가격이 이십만 원이야. 아, 기본티가 이십만 원? 아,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삼만 원, 사만 원에 그런 티셔츠 구매하게 해드릴게요. 저희 윤에서 준비한 기본 티셔츠들은 모두 면 중에 면, 면계의 캐시미어, 수피마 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가 그동안 일반 울코트, 어깨 무너지는 이런 코트 입었다면 이제 나이가 좀 들면서 캐시미어 섞인 거 아니면 캐시미어 코트로 바꾸잖아요. 그것처럼 티셔츠도 이제 바꾸셔야 됩니다. 면 중에 면, 라면이죠. 자, 아닙니다. 자, 면 중에 면은 바로 수피마 면인데요. 전 세계 면 생산량 중에 딱 일 퍼센트만 차지하는 제품으로 진귀한 그런 제품이죠. 수피마 면이 뭐야? 난 수피아민트, 치아민트, 롯데껌 이건 아는데, 자, 수피마 면이 뭐냐면요. 미국에서 보통 생산이 되어서 오는데요. 수피마 면 원단 중에서도 짭이 좀 많이 있으니까요. 단비님들은 정품 입으셔야 되잖아요. 자, 정품 수피마 면으로 확실하게 퀄리티 보장된 그런 제품이고요. 자, 짧게 말씀드렸고요. 이 수피마 면 원단이 어느 정도 좋냐면요. 통기성이나 땀 흡수되는 거 정말 다르거든요. 일단 만져보시게 하고 싶은데 뭐 가지고 계신 그냥 일반 기본 면 백 티 있죠. 그런 거랑은 아예 비교 자체를 거부합니다. 면의 캐시미어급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정말 쫀쫀하고 통기성이 너무 좋거든요. 면 자체가 진짜 촉촉해요. 피부도 촉촉해야 되지만 여기 티셔츠도 촉촉해야 된다. 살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기 때문에 실제로 수피마 면은요, 침구 아주 비싼 고급 침구류에서 많이 사용되거나 뭐 커튼 이런 데 되게 비싼 데 있더라고요. 그런 데서 사용하는 원단이라고 해요. 티셔츠를 하나 좀 다른 애들을 좀 공개 처형 같아가지고 브랜드가 안 보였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많이 자는 그런 브랜드의 자, 네, 자. 자, 이만 원 후반대에 기본 티셔츠를 팔고 있는데요. 면 백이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사서 한번 비교를 해볼까 했는데 사기도 전에 목이 다 늘어나 있었어요. 이게 뭐지? 안 샀는데요? 목이 이미 늘어나 있었습니다. 이게 머선 일? 도저히 돈 주고는 못 사겠더라고요. 지금 근데 가격 차이 또 얼마나 나는지 아세요? 자, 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 자, 커피 두 잔 정도 차이인데요. 퀄리티는 정말 하늘과 땅이에요. 제가 만져보고 입어보고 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은 알아요. 옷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원단이 좋은 티셔츠다, 되게 저렴하지 않은 티셔츠다, 이런 느낌을 주거든요. 일단 수피마 면 원단 깔고 가시고요. 그 위에 더블로 하나 더 가. 디자인이랑 봉제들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입고 있는 퍼프 소매 티셔츠 소개해드릴게요. 당연히 수피마 원단 깔고 가서요. 지금 저 에어컨 껐어요. 진짜 실제로. 그냥 기본적인 티셔츠인데 어깨에 퍼프를 과하지 않게 살짝 줬어요. 너무 또 주면요, 약간 그 꽃봉오리 합창단 된다고 약간 웃겨진다고. 그런데 이만큼만 넣으면 딱 귀엽고 예뻐요. 제가 치마하고 같이 입었더니 이렇게 격식룩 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지금 제가 엄청 시크한 바지하고 같이 입고 있거든요. 이랬더니 좀 이런 힙한 룩까지 완성이 되는데 여자였구나, 너 여자였어, 나 몰랐어. 이런 느낌으로 퍼프를 살짝 넣어줘봤어요. 어깨도 적당히 넓어 보이면서 이 feminine함, 약간 feminine F, 약간 살려주는 이런 느낌으로 아주 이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봉제 같은 거 정말 잘 살펴보세요. 가지고 있는 이런 기본 티셔츠 맞아, 이만 원대입니다. 이만 원대. 면 백짜리 티셔츠거든요. 우글우글하고 봉제선 보세요. 나 이제는 이런 거 못 입겠어. 이제 사십 줄 들어가면서 조금 더 진짜 좋은 거, 촉촉하고 면 원단 좋은 거 티셔츠 하나를 입더라도 이렇게 입고 싶다. 여기 시보리로 이렇게 쫀쫀하게 넣어서 세탁해도 잘 늘어나지 않고요. 이 퍼프 봉제 잡은 거, 그리고 어깨 라인, 옆판이랑 이런 데 보시면 완전히 다르죠. 가격 차이 얼마나 나냐고요? 딱 만 원 차이 납니다. 자, 만 원 더 주고 이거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커피 두 잔 딱 참으시면 기본 티셔츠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어깨 팔뚝살이 좀 많아도요, 이게 자, 이 퍼프가 이렇게 적당하게 딱 들어있기 때문에 이 퍼프가 이렇게 넓은 거지 내 팔뚝이 굵은 건 아닌 것 같은 이런 느낌 받으실 수가 있어요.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블랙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원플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삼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 S, M으로 두 가지 나눠져 있거든요. S 사이즈 지금 현재 착용하고 있는데 아주 널널하고 좋습니다. 블랙, 화이트 둘 다 너무너무 기본이잖아요. 둘 다 꼭 챙겨가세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상수로 시크한 느낌 완성하는데 정말 딱이에요. 공주님처럼 입던 분들의 마음까지 사로잡고 싶어서 신경 써서 핏 뽑아낸 그런 퍼프 기본 티니까요. 자, 원단 걱정은 아예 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핏 예쁘네? 되게 편해 보인다. 촉촉해 보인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면 돼요. 제가 사실 목 늘어지면 엄청 예민하거든요. 뒤에서 그리고 누가 가지마 가지마 하고 잡아당겨. 그 누가는 바로 저희 꼬맹이들인데 엄청 잡아당기거든요. 뒷목 늘어짐 방지했습니다. 뒷목 잡고 쓰러져요. 목 늘어짐 때문에 뒷목 안 잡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세탁망에 넣어서 빠는 거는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싸 가오리. 자, 가오리 티셔츠인데요. 가오리 티셔츠 진짜 가오리를 가져온 게 아닐까 걱정하실 텐데요. 이 디자이너님이 사실 코스에서 엄청 잘 입었던 가오리 티셔츠가 있는데요. 그게 너무너무 진짜 몇 년 잘 입으셨대요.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도 그럼 윤 고객님들을 위해서 코스보다 더 좋은 가오리 티셔츠를 한번 만들어 드려서 내내 몇 년간 입게 해드리자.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만든 거예요. 자, 일단 핏이 자, 요렇습니다. 엄청 편하고요. 유튜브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니까 도대체 뭐지? 제발 만져보세요. 자, 이 소재 진짜 너무너무 좋거든요. 여기 어깨 봉제랑 이렇게 다 가녀려 보이게 툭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툭 떨어지는 느낌으로 팔뚝 당연히 완전 커버되고요. 뭔가 여리여리해 보이면서도 시원한 이런 느낌을 줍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완전 넉넉하고 활동하기 완전 편하게 절개선을 진짜 잘 넣었어요. 저희 디자이너님이 이걸 진짜 잘하시거든요. 목에 이중 봉제 들어가 있고요. 파임이 요즘에 막 요렇게 유넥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저 약간 케이씨엠 생각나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목이 길거나 짧거나 딱 적당하게 이렇게 파진 목에 단비님들한테 거슬리는 옷 안 만들려고 저희 무척 신경 썼습니다. 엄청나게 편안하고 활동성이 좋다. 그리고 예쁘다. 내 피부에 진짜 부드럽고 촉촉한 선물 준 느낌이거든요. 입는 사람도 편안하고 보는 사람에게도 좀 코지한 코지 걸 느낌을 줄 수가 있어서 전 좋더라고요. 자, 엉덩이까지 충분히 이렇게 가려지는 이런 기장이라서 엉덩이가 너무 커서 좀 아니면 너무 처져서 제가 그래요. 저 엉덩이가 지금 무릎에 거의 갔거든요. 아니, 무릎까지 간 엉덩이를 좀 가려줄 수가 있다. 힙까지 딱 커버가 되기 때문에 그날 오늘 뭔가 팬티라인이 보이는 바지를 입었어. 괜찮아, 윤 티셔츠를 입으면 돼. 면도 너무 부드러워. 내 체형의 단점 같은 걸 다 보완해줄 수가 있어서 저는 이 티셔츠는 진짜 문신을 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편하거든요. 진짜 기본 티인데 뭔가 다르지 않나요? 예쁘지 않나요? 블랙과 화이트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했고요. 블랙은 더 날씬해 보이는 이런 효과가 있고 화이트는 티셔츠인데도 청순하고 깨끗해 보이는 느낌 주기 때문에 두 컬러 다 쟁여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카프리 팬츠인데요. 봄, 여름, 가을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제작을 해봤습니다. 상의를 조금 힘을 많이 주고 카프리 팬츠를 딱 입어주면 뭔가 힘을 딱 빼주면서 딱 세련된 느낌 주기에 너무 좋아서 카프리 팬츠도 제작을 했는데요. 일반적인 카프리 팬츠가 아니라 우리 단비님들의 여러 가지 편안함을 고려하여 만든 카프리 팬츠입니다. 어, 제가 이거 인스타에 여러 번 스포를 했는데요. 거의 그냥 레깅스보다 훨씬 편하고요. 엄청나게 촉촉하고 시원하거든요. 봄, 여름, 가을에 거의 데일리 바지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여기는 스킵 할란다, 난 카프리 팬츠는 못 입어 이러실까봐 저희가 엄청 넉넉하게 준비했거든요. 자, 일단 사이즈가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팔십팔까지 입으실 수 있게 이렇게 사이즈 준비했고, 이거는 스포츠웨어에서 사용하는 원단을 사용해서요. 활동성이 진짜 편해요. 오늘 요가 가는 날인데 요가복 안 가져왔네? 그냥 입고 가세요. 요가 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냥 가도 회원님 오늘 동작 잘하시네요. 네, 윤 카프리 팬츠를 입었더니 운동이 잘 돼요. 사월에 윤인 트위드 자켓하고 이렇게 입었더니 격식룩이 또 완성이 되더라고요. 그 딱 틀에 박히지 않은 세련된 정장이 되더라고요. 자, 틀에 박힌 거는 다 때려 부시고 싶더라고요. 오드리 헵번이 오륙십 년대에 카프리 팬츠를 진짜 즐겨 입었거든요. 지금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고 너무 세련된 이런 코디가 많은데요. 저희 윤 카프리 팬츠 소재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요. 에어리 카프리 팬츠잖아요. 그 애슬레저 원단처럼 엄청 시원하고 촉촉해서 한여름까지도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팬츠가 될 거예요. 정장을 입는다고 해도 일반적인 슬랙스 입으면 그냥 심심하고 멋이 없을 수 있는데요. 길이감에 약간의 변화만 있는데도 훨씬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이죠?
촉촉하고 시원하기 때문에 한겨울만 빼고 봄, 여름, 가을 엄청나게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반적인 카프리 팬츠가 이렇게 쫄바지처럼 착 달라붙는 이런 카프리 팬츠도 있는데 요거는 허벅지나 이 부분이 약간 넉넉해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많은 분들이 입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원래는 모든 바지를 M을 입는데요. 이건 S를 입어요. M을 입은 핏은 요거고 S를 입은 핏은 요겁니다. 둘이 확연히 좀 차이가 있죠? M을 입어도 막 내려간다거나 이렇진 않은데 허벅지나 이런 부분이 좀 슬랙스처럼 조금 더 넉넉한 느낌이 있어서 S를 입으면 좀 더 저는 카프리 팬츠처럼 좀 달라붙는 이 느낌을 입을 수가 있었고 M을 입으면 이렇게 약간 칠, 팔 부 정도 되는 슬랙스 정도로 이렇게 입을 수가 있었습니다. 윤에서 준비한 에어리 시리즈 삼 종 어떠셨나요? 가오리 티셔츠, 퍼프 티셔츠, 그리고 시원한 에어리 카프리 팬츠까지 올여름 정말 기본템으로 단비님들 옷장에서 효녀노릇 톡톡히 해줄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
단비님들 잠깐만요. 이번 달 윤 사은품 역시 있는데요. 구매 금액 상관없이 선착순 백 분께 이 예쁜 윤 머리핀 선물로 드려요. 스킨케어 할 때 일상에서 활용할 때도 포인트 되고 참 예쁘더라고요. 윤 시리즈 모으고 계신 분들껜 좋은 굿즈가 될 것 같습니다.
윤 바우처 많이 구매해주고 계신데요. 십 퍼센트 추가 적립금 적립해드리니 참고해주세요.